어, <clears throat> 바다수영 마치고 지금 이제 송정 러닝하러 송정으로 넘어갑니다. 유월 이십일일 이십일 회차 러닝 송정에서 시작합니다. 요거 커피 맛있습니다. 커피 디아트, 청사포 디아트 남한 커피다. 아, 커피는 이 집이 최고입니다. 팥빙수 뭐 맛있죠. 팥빙수. 커피 한 잔 마시고 다시 또 러닝 시작합니다. 뛰어보겠습니다. 호카오네오네 에보마파테 투. 아, 이거 신발 안정감이 짱이네요. 정말 좋습니다. 뭐 오프로드 산 뿐 아니라 뭐 이런 로드 길도 최고네요. 철도길 옆을 벗어나서 이쪽으로 올라오면 여기 좋은 게 저는 일반 러닝 길도 있고요. 이런 또 달맞이 고개랑 연결이 되는 요런 요길, 아, 여길 뛰면 정말 신나는데 이 길로 한번 뛰어보겠습니다. 아, 오늘 뭐 장비도 딱 어, 호카 오네오네 에보마파테 투 요거 딱 갖추고, 이 뭐 비브람의 접지력은 뭐 두말하면 잔소리죠. cushioning 정말 좋습니다. 오늘 제대로 한번 뛰어보겠습니다. 트레일 러닝도 같이 즐길 수 있죠. 이쪽은 정말 좋습니다. 아, 정말 정말 기분 좋습니다. 아, 아침에 바다 수영하고 오늘도 물이 정말 좋았죠. 이렇게 또 바닷가 옆 또 산길하고 다 골고루 맛보면서 뜁니다. 이런 걸 즐기려면, 아, 말하면서 뛰니까 힘드네요. 이런 걸 즐기려면 조상 삼 대, 조상 삼 대 덕을 쌓아야 됩니다. 이 대만 덕을 쌓아도 안 됩니다.
왜냐, 삼박자가 맞아야 되거든요. 일단 부산에서 살아야 됩니다. 일단 즐기려면 부산은 뭐 대충 어디 살아도 바다하고 한 이십, 삼십 분 접해 있죠. 이십, 삼십 분 안에 바다에 접합니다. 그리고 또 운동할 마음이 있어야 되겠죠. 그리고 약간의 시간적인 또 여유, 뭐, 뭐 조금만 부지런하면 됩니다. 이렇게 조상 삼 대 덕을 쌓아야 됩니다. 호카 오네오네 그 뭐 캐치프레이즈라고 하나 슬로건이라고 하나 박스에 적혀져 있는 게 Time to fly라고 적혀져 있습니다. Time to fly. 날때죠, 날때. 아, 진짜 이게 가볍고 접지력 좋고 cushioning 좋고, 아, 착화감 끝내주네요. 거짓말 조금 많이 보태면 진짜 날 것 같습니다. 아, 이 뭐 고민하고 있는 사람 무조건 사야, 사야죠. Time to fly. Fly. P 아닙니다. P. F 발음. Fly. 원, 투, 쓰리, 포 아닙니다. 원, 투, 쓰리, 포. F 발음. 이십일 회차 러닝 마칩니다. 아, 오늘 새 신발 신고 벌벌 날아다녔습니다. 아, 벌벌 날아다녔습니다. 아, 이제 종료합니다. 아, 송정에 뭐 서핑, 오늘 서핑 대회 한다고 뭐 사람들이 버글버글하네요. 뭐 주차할 데도 없고, 아, 이런 거 뭐 하면 안 좋습니다. 하지 마라, 마, 마 하지 마라. 아, 자, 이제, 아, 종료합니다. 아, 오늘 운동 다 마치고 이제 한 한 시간, 한 시간 정도만 이제 송정에서 태닝 좀 하고 가려고 합니다. 아, 이렇게 딱 세팅 제자리죠. 자, 이렇게 딱 세팅 해줬습니다. 딱 세팅 해줬습니다. 뭐 일단 안 읽든 책은 항상 필수입니다. 어, 안 읽어도 책은 항상 이렇게 또 넣고 다닙니다. 어, 평화로운 시간입니다. 아.